안녕하세요. 구덕신협 서포터즈 2기 1조입니다.
저희 조는 국제무역학과와 경영학과 학생들로 구성되어 있어서 국제무역학과의 국과 경영학과의 경을 따서 국경을 넘어조로 팀명을 정했습니다.
구덕신협이 실제로 국경을 넘어 해외로 진출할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저희 조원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동아대학교 경영학과 19학번 이휘재입니다. 저는 구덕신협 서포터즈 2기 1조 조장을 맡고 있습니다. 저는 울산 사람이고 MBTI는 ESTP입니다. 사람들과 잘 어울리며 사람들 앞에 나서서 활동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작년부터 많은 행사들을 직접 진행하며 행사 기획과 진행 능력이 눈에 띄게 향상되었습니다. 술자리도 좋아하고 춤과 노래도 잘하지는 않지만 즐기는 편이에요. 저의 장점인 리더십과 밝은 에너지가 구덕신협 서포터즈 활동에 많은 도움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제가 더 궁금하시다면 앞으로의 활동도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동아대 경영학과 21학번 김유민입니다. 저는 저희 집 강아지 보름이처럼 항상 밝은 에너지를 가진 사람입니다. 저의 밝은 에너지로 구덕신협 서포터즈에 있어 비타민 같은 사람이 되겠습니다. 앞으로의 활동을 잘 지켜봐주세요.
안녕하세요. 구덕신협 서포터즈 2기로서 활동하게 된 동아대학교 국제무역학과 22학번 이경민입니다. 저는 경기도 화성에서 왔는데요. 화성에서 살 때는 극내향인이었는데 부산으로 대학을 오고서 성격이 외향적으로 바뀌어가고 있는 것 같아요. 가끔은 이렇게 카페에서 공부를 하면서 혼자 있는 시간으로 충전을 하기도 해요. 구덕신협 서포터즈로서 활동하며 대학생활을 잊지 못할 추억과 경험을 만들고 싶습니다. 앞으로도 저희 활동 꼭 지켜봐 주세요.
안녕하세요. 동아대학교 경영학과 20학번 최성훈입니다. 이번 구덕신협 서포터즈 2기 1조 조원으로 활동하게 되었습니다. 간단하게 저를 소개하자면 저는 부산 사람이고 MBTI는 ESFJ입니다. 영상에서 보듯이 저는 요리를 좋아해요. 그래서 자주 해먹는데 반찬이 없을 때가 많아서 배달 음식을 자주 시켜 먹기도 합니다. 치킨을 좋아해서 치킨을 자주 시켜 먹고요. 항상 리뷰 이벤트로 서비스도 받습니다. 이번 구덕신협 서포터즈 활동 활발하고 재밌게 해보겠습니다. 화이팅!
저희 조원들 소개는 잘 보셨나요? 저희의 국경을 넘는 열정으로 서포터즈 활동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구덕신협 국경을 넘어줘!